다시 한 글자부터 준비 시작.
선생님, 저 살짝 흘렸어요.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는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다.
내가 좋아. 나는 내가
딱딱딱딱.
정말 좋아.
자, 여덟 글자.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정말 좋아.
자, 다음에 첫 시간 오자마자 한번 다 하고 시작할게. 알겠지? 해봐. 오, 오, 아니다. 맞는 말이다. 손 내려봐. 있잖아요. 안 냈으니까 당연히 X여야죠.
와, 너 동그라미일 것 같아.
X. 지율이 둘 다야? 둘 다야? 아, 만장일치였는데 지금 둘 다예요?
아, 혼자?
어떻게 정해주세요.
동그라미.
자, 있잖아.
동그라미요.
오늘 제일 중요한 거야, 얘들아. 이 그림책을 선생님이 선택한 제일 중요한 이유야. 너네가 마음이 좋아서 다 나눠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 근데 한 두 명은 아니 재료 안 냈으니까 안 줘도 된다. 타당하다. 얘기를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X가 한 명도 없잖아. 근데 지율이 X 하라고 할게. 지율이 둘 다 했으니까. 그러면 얘들아, 나눠줘야 되면 왜 나눠줘야 되는지, 반대를 하면 어떤 이유에 있어서 나눠주지 않아도 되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해서 말로 표현해 보는 거야.
지금요?
지금 이거 하고 하면 이제 바로 활동 시작할 거야.
그럼 저도 그러면은 두 개 말해야 돼요?
알겠지? 자, 아니, 반대편만.
저 두 개 말해야 돼요?
표현을 못하겠죠.
아, 표현을 못하겠지만 그래도 생쥐까지 9명에서 나눠 먹어야 된다. 좋아. 민찬이는?
왜냐하면은 생지는 먼저 그 케이크를 만들자고 해서 애들이 케이크를 먹을 수 있게 해줬고,
응, 응, 응. 일단 이게 약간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그 시작점을 잡아줬다는 얘기지, 그치?
네, 그 다음에
이게 동기부여라고 그러거든? 응.
아, 까먹었다.
아, 미안. 또 생각나면 다시 얘기해줘. 자, 한울아. 자, 한울이도 생쥐한테 나눠준다 그랬잖아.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오케이. 그럼 정리하고 갈게.
그
맞아요, 내가 먼저.
생지만 안 먹으면은 너무 서운하니까.
아, 그치. 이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 그치? 야, 얘들아, 생쥐 이렇게 울면서 집에 가는데, 너네, 그러면 사실은 내 케이크가 조금 커지긴 하지, 그치? 근데 기분 좋을까? 맛이 있을까? 자, 한울이는요?
왜요?
한울이는 이거 나눠준다 그랬잖아. 왜 생쥐한테 케이크 나눠준다 그랬어? 왜 그렇게 생각했어?
그 불쌍하니까.
여기 마음이 다 너무 따뜻한데, 예은이는?
나도 아니. 원래 자를 때 좁아가지고 못 찾고
응. 응. 어. 이렇게 자르기 어려워도 생지한테 이렇게 나눠서 주기는 해야 된다고?
일단 뭐야?
오케이. 자, 요렇게 올게. 세정아, 찬성했지? 왜 나눠줘야 된다고 생각했어?
친구니까.
아, 그치. 뭐가 필요해. 친구니까. 그치? 도윤이는요?
아니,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서.
같이 먹으면 더 맛있으니까. 일단, 자, 양쪽 다 해서 지율 일단 패스.
예.
마지막에 얘기하라고 그럴게. 자, 민서는요?
생지가 아무것도 공감은 없지만 배려를 하면서 살아가야 되니까.
응. 맞아. 아, 배려를 하면서 살아가야 되니까. 수인이.
생지도 열심히 노력했지.
중요한 거 얘기했어, 얘들아. 사실은 내지 않았는데 제일 적극적으로 앞서서 물어보고 그릇 들고 올라가고 뭐 있는지 계속 물어본 거 누구였어, 사실은?
생지.
두더지한테 갈 때도 땅 파가지고 제일 먼저 들어가고, 그치? 아주 적극적으로 행동을 했단 말이야, 그치? 그 일한 거잖아, 그치? 자, 이제 지율이는 찬성도 했어. 나눠 먹겠다는 의견도 분명 있지만 지율이가 오늘 유일하게 먼저 읽은 사람으로서 오늘 마음이 무거웠던 것 같아. 그래서 지율이한테 반대 의견을 특별히 물어보는 거야. 지율아, 반대! 주지 않아야 되는 이유도 있다고 의사를 표현해 줬나요?
그냥 아, 모르겠어요.
응.
그냥 줘도 될 것 같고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얘들아, 이게 되게 중요해. 아, 줘도 될 것 같고 안 줘도 될 것 같다. 야, 근데 아니야. 잠깐만, 이제 그만해. 죽을 것 같아. 그만해, 이제. 어디인 것 같아요? 자, 으리으리한 용궁이었어요. 자, 용궁은 확실히 보석이 많은가 봐요.
아니죠.
여기 지금 아는 사람만 알 수 있는데, 알아볼 수 있는데, 얘들아, 용궁이 돈이 많다는 건 어디에서 알 수 있어?
선생님.
저기도 있어.
응?
선생님 저요.
자, 지율이.
선생님.
내가 3명만 들어볼 거야. 빨리 끝날 거니까. 지율이는?
저거 있잖아요. 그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
뭐. 아, 뭐지? 그게 뭐지?
뭐, 무 그리고 그 모자는
뭉크의 절규. 그치? 아, 명화를 알아봤어. 자, 하나만 해. 자, 하나만 해. 자, 세정이.
아니, 개구리 같은 사람.
아, 개구리.
아니, 저 여자.
아, 여기요? 여기요? 네.
아니, 그 옆에.
거북이 아니야 이거?
누구? 개구리 같은 사람. 누구지?
모나리자.
아우, 명화에 조예가 깊군요. 모나리자 맞았습니다. 한 명만 더 들어볼게요. 한우리.
저기 아저씨요.
어느 아저씨요? 아, 요 아저씨요?
여기 저기요.
요 아저씨요?
아니, 그 옆에 같은.
누구? 내가 나 손 좀.
산신령.
어?
산신령.
아, 산신령? 한우라, 누구 얘기한 거야?
바다신령.
왜요?
이 사람?
네.
이 사람 누구야?
30.
자, 내가 볼 때 할머니가 얘기했는데 옥황상제 같아 보여.
따라해. 왜 따라해?
이 사람은 포세이돈 같은데 혹시 그러면 자, 이거 무슨 작품인지 알아요?
좀 학교에서 배우는 뒤에.
이거 그거잖아.
야, 이건 알겠다. 이거는 이거 할머니를 선생님 거고.
유명한 책 그건데!
이건 뭐지?
하려고?
이렇게 생각하는.
아, 이거 이렇게 책 보고 생각하는 의자.
자, 생각하는 사람, 생각하는 의자는 아까 혼날 때 가서 앉는 거고, 그치?
오늘 저거 피라미드 모시기도 있어요.
자, 얘들아, 자, 이걸로 용왕님이 얼마나 사실은 명화를 컬렉션 한 거 봐도 돈이 얼마나 많은지, 스핑크스도 있고, 그치?
스핑크스!
자유의 여신상도 있는데, 자, 얼마나 크고 좋은지 우리 할머니가 그걸 봤어야 하는데.
어? 오늘 모아이 석탑도 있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거 지난주에도 나왔잖아, 그치?
모아이 석탑.
자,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이것들이 할머니 무릎을 탁 꿇리더라고, 잉? 용왕이 아프다고 간을 내어놓으라는 기라.
어떤 이야기를 쓸지 처음에 정한 건데 보면은 처음에 봐봐, 우리 친구들 방금 읽었던 구름 주스인데 여기 친구들이 이렇게 여기 카트거든요. 이렇게 솜사탕 기계를 끌고 이렇게 소풍을 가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보면은 이렇게 처음에 무슨 줄거리를 쓸지 이렇게 이야기를 정한 거예요. 선생님이 이런 이야기를 써야겠다고 이야기를 정해서 그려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캐릭터를 디자인해요. 이야기가 정해졌으니까 캐릭터를 그려야 되잖아요.
나 저거 하고 싶다.
여기 우리 친구, 요거는 처음에 선생님이 고민했던 아이들이고 우리 친구들이 만나본 건 요렇게 색깔 칠해 있던 이 친구들이죠. 그리고 이 친구 생쥐 형제 키는 120cm예요.
동생이랑 똑같네.
친구들보다 조금 크죠? 맞나?
네, 네, 네.
아, 그래서 어린이 맞아요. 생쥐 형제 귀까지 포함해서 120cm예요.
30이라고? 120이야? 니 130이라고?
귀 빼면은 100cm, 1m.
몰라. 120 같은데?
1m, 120cm.
니 120이야? 같은 것 같은데, 나랑.
우리 친구들보다 조금 클 거예요.
다 120.
네?
저희한테는 뭐가 커요?
응.
저희한테는
키가.
생지가요. 선생님 저 155인데요?
키요?
많이 컸나요, 우리 친구는?
3학년이에요.
이거 그렇게 크다고? 좋겠다. 자, 그리고 우리 아까 우리 선생님이 전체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를 구성한다 그랬잖아요.
<laughs>
그때 이렇게 전체 이야기를 이렇게 아까 요거 이 중에 한 장면이에요. 요 장면 키워놓은 건데 이렇게 어떤 장면인지 알겠어요, 친구들? 우리 아까 이야기에서 봤던 장면인데
네. 네.
네.
그 솜사탕 많이 만들어서.
이게 스케치를 하면 이렇게 돼요.
구름이야, 저거.
그 다음에
핑크색 누가 가져갔어?
색깔 칠하면 이렇게 돼요.
우와.
요런 장면이에요.
우와.
우와.